거래처의 담당자 성함과 연락처는 문자형 추가 항목을 활용하면 됩니다. 재고 또는 회계 일, 기초등록, 거래처 등록으로 이동합니다. 기존 거래처의 담당자와 연락처를 추가한다면 거래처 코드 또는 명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거래처 등록창이 나오면 옵션을 클릭해 입력화면 설정을 눌러줍니다. 부가정보 탭을 클릭하고 문자형 추가 항목을 변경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형 추가 항목 일에 마우스를 올려 설정을 클릭합니다. 표시명을 거래처 담당자로 바꾸고 적용합니다. 문자형 추가 항목 이는 담당자 연락처로 표시명을 변경한 뒤 적용합니다. 변경한 항목에 대해서 기본 탭에 추가하고 싶다면 기본 탭을 클릭하고 추가하고자 하는 위치에 항목을 클릭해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부가정보에 변경한 정보를 선택해 적용을 눌러줍니다. 저장을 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거래처 담당자명과 담당자 연락처를 기재하면 됩니다. 저장을 눌러주면 등록이 완료됩니다.